먹을 음식은 마음이 가난한, 아니 잠시만요. 자, 카메라야 여기 봐. 카메라야 짜잔. 아, 보이시네요. 나의 마음이 가난하면 너의 마음은 부해진다. 마음이 가난한 마가찜닭. 케이비에스 행복발견 출연업소예요. 티비에 나왔던 곳인데 아, 이렇게 여기 엄청납니다. 바로 먹방 시작하도록 할게요. 참고로 이게 반마리예요. 왜냐면은 내가 한 마리를 다 못 먹기 때문에 반마리만 시켰습니다. 딱 자기가 먹을 만큼만 시켜서 먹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 일단은 콜라부터 먹고 시작할까요? 아, 역시 콜라는 갑이야. 아, 제 아는 지인입니다. 그래서 매니저 줬어요. 바로 먹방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단 잠깐만, 물로 일단 입을 진정시키고. 음. 아, 당면 봐. 음. 아, 완전 뜨거워. 음. 나 댓글 보고 있어요. 음. 음. 야, 그럴까? 음, 오늘 당면 뚜껑에다 별로 시킬 필요가 없는데. 잠시만요. 일단은 뼈를, 어, 뼈를 옆, 옆에 뚜껑에다 놔둬야겠다. 음, 그게 좋을 것 같아. 음. 아. 음, 아, 정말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신데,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아, 당면이 왜 이래 길어? 야, 뜨거워가지고 많이 먹을 수가 없어. 음. 음.
이게 닭볶음탕이랑 찜닭이랑 좀 다르지 않나요? 음. 좀 다른 걸로 아는데. 와. 음, 음, 음. 까까분이 고마워요. 요건 안 돼요. 음. 와, 역시. 찜닭은 진리요. 호로로님 고마워요. 와. 중간맛. 음, 매운맛 아니고 중간맛이에요. <laughs> 못, 못생긴 것들님 고마워요. 음. 이게, 어, 어, 대구는 삼성 아닌가? 음. 음. 야. 강정님 고마워요. 음, 음, 뜨거워요. 음. 어, 잠깐만, 위에 있는 뼈부터 완전 아작을 내고. 찜닭이요. 음. 큰일 났다. 오늘 살찌겠다. 괜찮아요. 내일부터 열심히 운동하면 되지. 아, 반마리 만 오천 원. 음. 음. 아, 맞다. 어, 블랙. 어디 있지? 잘 가. 음, 음, 잘 가. 아. 여러분, 야간에 다들 찜닭 한 마리 어때요? 모자는 제 머리가 너무 많이 길어서, 음, 깎는 걸 깜빡했어요. 그래가지고 음, 아, 던니님 고마워요. 음. 아, 여러분, 찜닭, 다들 지금 찜닭 안 드세요. 음. 아, 저거 전부 다 드시나요? 어, 전부 다 먹어야죠. 음, 음. 터진, 터진이님 고마워요. 음. 어, 뜨거워. 아, 사기연님 고마워요. 별빛님 고마워요. 이거 월급날 아니고 그냥 제가 오늘 지각해가지고 먹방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와, 완전 잘 됐어. 살이 쏙 빠져. 잠깐만, 뼈. 응? 음. 와. 아, 오늘 겜방 못하겠다, 이거. 아, 이거 먹방, 먹방이 길어질 것 같아. 음식도 좀 늦게 왔고. 음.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음. 면 좀 많이 달라 그랬더니, 음, 면 좀 많이 주네요. 음. 음, 저라고 맨날 집밥 먹을 순 없잖아요. 한 번씩 맛있는 것도 먹어야죠. 음. 원래는 이제 저는 집밥 위주로 먹죠. 음. 시켜 먹는 건 한 번씩. 음. 와, 떡도 들어있어. 아, 유경아 반갑다. 음. 아, 양코 대전쟁에서 제가 그걸 안 써봐서 모르겠어요. 음. 이거 만 오천 원이에요. 반마리. 음. 먹어, 이거.
음. 아, 카메라에 음식도 좀 비춰드릴게요. 음. 와. 먹고, 어, 먹고 게임 바로 할게. 당면. 음. 와. 아, 살. 음. 음. 이게 먹방하다 보니까 살이 찔 수밖에 없어. 음. 용사사장님 고마워요. 음, 반말이 아까 전에 닭다리 먹었어요. 음. 용사사장님 고마워요. 다른 방송에서 이 브금 들으시면은 제가 생각하시라고 이 브금 계속 쓰고 있어요. 다 먹고 심지할 거예요. 음. 용사사장님 고마워요. 귀인님 고마워요. 아, 충분히 다 먹죠. 음. 이거 좀 맵고 달달해요. 음. 와, 역시 반마리 하니까 혼자 먹기엔 반마리가 딱인 것 같아. 아, 잠시만요. 용사님 고마워요. 호이, 호이로님 고마워요. 음. 아, 뜨거워. 와. 집에 초콜릿이 없어가지고, 어, 심지예요. 음.
생이에요. 왜 혼자 드세요? 어, 시청자분들하고 이야기하면서 먹잖아요. 음. 근데 제가 심즈 쓰리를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요. 음. 찜닭 먹방입니다. 여러분 반가워요. 아, 가니님 고마워요. 멸망님 감사합니다. 부차님 고마워요. 음. 마가찜닭이라고 민지림님 고마워요. 음. 아, 와 진짜 제가 힘을 열심히 주고 있었나봐요. 젓가락을 이렇게 되니까 와 여기 자국이 생겼어. 아, 와, 땀난다 지금. 아, 와, 아 콜라 끝. 이거 진짜 맛있어. 어, 내가 봤을 땐 진짜 맛있어요. 아, 감자. 음. 어. 살코기. 응. 음. 뼈 있다. 눈 잡았다. 음. 아, 저 스물네 살입니다. 음. 아, 밤비님 고마워요. 어. 나 이거 그거예요. 그냥 마가찜닭. 음. 하. 음. 마가찜닭 반마리 만 오천 원짜리. 아, 먹방입니다. 여러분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저 대학교 비밀이에요. 음. 이거 반반이 할만해. 음. 와. 와, 진짜 개쩐다, 이거. 음. 아, 나 때리 부수까지 고마워요. 잠깐만. 와, 땀나. 뭐야. 와. 아, 땀나. 음. 반말이면 거의 일 인분 아닌가? 와, 근데 이거 두 명이서 먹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이게 먹방 하다 보니까, 와, 됐다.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어, 먹방하면은 살이 찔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음. 아, 그렇구나. 이거, 인터넷에서 팔아요. 음. 꼼꼼하게 살은 다 발라서 먹고, 뼈는 버리고. 음. 근데 너무 열정적으로 먹어서, 아, 이제 좀 멘탈을 챙겼어요. 아까 전에 이성을 잃고 먹었다니까? 음. 아니야, 이거 밥 말아 먹을 필요가 없어. 천재인데? 아니야, 이거 밥 말아 먹으면은 살찌지 않나? 이미 쪘지만. 음, 이거 맛있어요. 여러분 다들 오늘 야간에 친구랑 찜닭 한 마리씩 어떻습니까? 조유정님 고마워요. 음, 생강. 음, 뼈! 음.
와, 땀나. 음, 반마리도 상당히 양이 많네요. 음. 근데, 근데 진짜 반마리, 반마리가 혼자 먹기는, 아, 혼자 먹기 많고, 두 명이 딱 적당한 것 같아. 음. 생각해보면은 친구들이랑 찜닭을 시키잖아요? 보통은 이제 한 마리 시키거든요. 두 명이서. 남, 성인 남자 두 명이면 한 마리 시키는데 다 못 먹는 경우가 많았었어. 하트님 고마워요. 감자. 음. 음. 생방이에요. 반가워요. <laughs> 매니저 시급? 나 가난한데? 개미님 고마워요. 음. 아, 아, 배불러. 와, 진짜 많긴 많다. 음. 딱 맞는 것 같아. 음. 다람쥐님 고마워요. 아, 와, 진짜 반마리면 두 명이서 먹기 딱 좋은 것 같아. 혼자서 드시지 마세요. 음. 이거 세 마리면 세, 아, 뭐지, 한 마리면 세 명이서 먹겠는데? 음. 음, 잠깐만. 살을 완벽하게 발라 먹어야 돼요. 왜냐면 살은 아까우니까. 와. 음. 세 마리 말고 한 마리. 한 마리를 세 명. 파몽님 고마워요. 아, 살 중에 가장 맛있던 목 아닙니까? 아.
근데 아, 양념에 밥 비비는 건 저에게 있어서 물입니다. 와, 이 정도가 딱인 것 같아. 아, 살코기만 다 먹고. 잠깐만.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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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를 너무 먹었나봐. 으아. 와. 음, 음, 이거 다 먹고 바로 심지어 가져갈게요. 몸무게 팔십일. 빨리 빼야 되는데 망했다. 아, 지금 살이 너무 쪘어. 아, 살코기 끝. 와, 이제 당면을 나머지에 싹 다 이거. 아, 너무 숟가락을 가져온 걸 깜빡해가지고 너무 아쉽다. 아, 숟가락 가져오면은 또 편집하려고 하면은 또 좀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편집하면은 이게 약간의 브금 섞이는 거 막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젓가락으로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게, 아, 진짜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안 좋은 순간인데, 이게 여러분 그 기분 아십니까? 배는 부른데 더 먹고 싶은 거. 하, 미쳐, 이거 때문에. 이게 욕심이야, 이게. 근데 어떡합니까? 내 마음이 더 먹으라 하는데. 하, 머리가 더 넣으래, 머리가. 하, 살찔 걸 알면서도 먹습니다. 정신의 행복을 위해. 아, 뭔가 좀 마음이 찝찝해. 그래도 맛있을 것 같아요. 국물, 국, 아니, 국물 말할 수가 없어. 왜냐면 내 숟가락 가지고 온 깜빡했어. 어. 음. 음, 잠깐만, 뼈. 음, 뼈 있다. 비만이에요, 저. 저 비만입니다, 여러분. 아니야. 과체중이 어딨어. 비만이야. 독하게 말하지 말아주시고요. 살 빼도록 하겠습니다. 음. 역시 명불허전 불닭, 아, 불닭이 아니라, 뭐라 이거 찜닭 소스. 음. 음. 카톡 와서 카톡 잠깐 봤어요. 여러분 이해하시죠?
뼈. 음, 녹화 중이죠? 왜 뼈가 뭐 한 다리 걸쳐서 뼈가 나와. 음. 잠깐만. 됐다. 음. 야, 이 젓가락이라 보니까 밥톨 하나하나 다 먹기가 진짜 힘드네요. 와. 와. 와, 잘 묵었다. 나 폰의 진동이 너무 와. 아, 와, 잘 먹었습니다. 청주한다님 고마워요. 음.